아, 이번에 이제 그 오팔육 세력들의 어떤 그 뭐라고 할까요? 진가라고 할까요? 그 추함이 <laughs> 지금 계속 드러나고 있는데, 이 송영길 전 대표입니다. 심지어 대표였다라고 하는 이분조차도 한동훈 장관 나이가 지금 오십이인가요?
네네.
오십 대임에도 불구하고 어린 놈이라고 운운하고 물병이 있었으면 내가 던져가지고 머리라도 맞추고 싶다 뭐 이런 얘기까지 했는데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?
네. 한동훈이 어린 게 아니고요.
네네.
송영길이 늙은 거예요.
<laughs> 한동훈이 어린 게 아니라 송영길이 늙은 거다.
그거를 자기만 몰라.
어. <laughs>
아니, 한동훈이 어리게 보여요.
네네.
저도.
아, 그렇죠. 어리게 보이시죠. 네.
동안이잖아요.
네네.
그런데 사실은 제가 또 제 이야기를 하면 제가 이제 팔십육 학번이란 말이에요.
네네. 아.
근데 이제 구십 년에 대학을 졸업을 했어요.
네네.
구십 년에 대학원에 딱 들어갔는데 방위 영장 나와가지고 에이, 공부하기도 싫은데 그냥 군대나 갔다 오자 해가지고 방위를 갔다, 갔다 왔단 말이에요.
어. 음. 네네.
그 다음에 이제 방위는 일 년 반 하니까 그러니까 구십일 년 팔월에 제가 그 방위는 제대라고 안 하고요. 소집 해제라고 했거든요.
아, 네.
예, 팔십일, 그 구십일 년 팔월에 소집 해제 당하고 구월에 대학원 복학을 했어야 됐는데 제가 공부하기 싫어가지고 대학원 복학 안 하고 구십이 년도에 삼월 달에 서울대 법대에 편입시험 봐가지고 편입을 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구십이 년부터 서울대 법대 이제 학생이 다시 이제 학부생이 됐는데, 근데 구십이 년 삼월 달에 제 사촌 동생이 서울대 법대 들어왔어요.
어. 어. 네.
그런데 구십이 년에 한동훈도 서울대 법대 들어왔어요.
아, 딱 그때.
그러니까 구십이 년도에 제가 서울대 법대 군대 갔다 와서 뭐 복학생 비슷하고 복, 복학생보다도 더 나이가 많죠.
어.
왜냐하면 복학생들은 대개 이 학년 마치고 군대 갔다 오는데 저는 대신에 짧게 갔다 왔으니까 복, 그 제대로 된 복학생들보다 한 살 정도 더 많은 그런 상황이었을 텐데, 근데 어쨌든 나이가 스물 뭐 여섯 살, 제가 그때 스물여섯 살에 그 법대 편입했던 것 같은데 뭐 스물여섯 살하고 스무 살하고 나이가 차이가 크단 말이에요.
네. 그렇죠. 네. 그렇죠. 좀 있죠.
스물여섯 살이 딱 스무 살짜리 보면은 진짜 삐약삐약 병아리 같아요.
예. <laughs>
지금 오십육 살이 오십 살 보는 거하고는 다르단 말이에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저는 제 사촌 동생 동기들이 한동훈하고 같은 그 동기예요.
아, 네네.
서울법대 구이학번들 제가 많이 아는데 다 이제 그러면 제 눈에는 아주 어려 보이죠.
네네. 음, 그쵸.
지금도 사실은 어려 보여요. 그 다음에 또 한동훈 장관이 그 중에서도 또 동안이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리게 보이는데, 그렇다라고 해도 한동훈 장관이 구이학번이니까 칠십삼 년생이에요.
어. 그렇죠. 음. 아, 나이가 그래도 꽤 있네요.
지금 이천이십삼 년이잖아요.
어.
이십삼에서 칠십삼을 갖다가 빼면 몇 살입니까? 오십 살이에요.
그쵸.
그 다음에 옛날 우리 나이로 이렇게 만 나이가 아닌 옛날 뭐 한국 나이라고 하면 쉰한 살이에요.
음, 음. 음.
박정희 전 대통령이 대통령 된 게 사십육 살인가 뭐 사십 대 후반에 됐어요.
네.
전두환 전 대통령이 대통령 된 게 딱 만 오십 세에 됐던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그 나이에요, 지금 한동훈 장관이.
음.
그런데 그런 사람 보고 뭐 어린 놈, 뭐 무슨 새끼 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그게 가당한 건가?
음. 그러니깐요.
송영길은 몇 살이냐면 한동훈보다 열 살 많아요.
음.
그러면 우리 나이로 환갑이라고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저는 이, 이 시점에 있어서 유시민 씨의 이야기가 소환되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.
음.
뭐 육십이 넘으면 어떻게 된다면서요?
아. 뇌가 썩어버린다고.
아, 이거는 뇌가 썩은 게 아니고요.
예. <laughs>
인간성이, 인간성이 상해버린 거예요.
아, 상했다.
상했어요.
네.
아니, 뇌가 썩으면 뭐 기억도 안 나고 뭐 이렇게 뭐 판단력도 뭐 흐려지고 그러지만 말을 저런 식으로 이렇게 막 이상한 막 그, 그런 말을 하는 거는 머리가 나쁜, 머리가 안 좋은 게 아니고요.
어. 네네. 네. 음음.
마음이 안 좋은 거예요.
아, 마음이, 마음이 상했다.
마음이 약한 거예요. 마음이 상한 거예요.
네네.
그런데 옛날에 뭐 뭐라고 그랬습니까? 뭐 오십이면 지천명이고 뭐 육십이면 뭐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랬잖아요.
네.
거꾸로 먹은 거예요.
아.
나이를 거꾸로 먹은 거예요. 그런데 이런 제가 이해는 되는 게 지금 송영길 입장에서는 지금 엄청나게 지금 막 몰리고 있는 거예요.
음음. 그러니까 좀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까지 막말할 정도면은 오히려 자기 상황이 얼마나 안 좋은지 답답한지를 좀 표출하는 느낌이더라고요.
그렇죠.
예.
왜냐하면 지금 송영길 이 돈봉투 사건과 관련해가지고 누가 불었습니까? 이정근이 불었잖아요.
네.
사실 한동훈 장관에 대한 저런 막말은 누구한테 해야 되느냐? 이정근한테 해야 되는 거예요.
아, 원래 속 그 마음은 이정근한테 가 있는 거네요.
아니요. 그 이정근한 그 비난을 갖다가 하려면 억울하다라고 막 이렇게 뱉으려면 이정근한테 해야지.
예. 어. 어.
왜냐하면 이정근이 왜 그 녹음을 왜 합니까?
이정근이 자백을 했으니까. 음.
그러니까 뭐랑 똑같은 거냐면 제가 이제 성 대표하고 전화 통화할 때 나도 모르게 내가 한 이야기를 녹음한 거예요.
음. 네. 어.
그러면 그게 얼마나 기분 나쁜 일입니까?
그렇죠. 어.
아, 예를 들어서 아이 저기 뭐 저기 정 변호사님 제가 뭐 혹시 모르니까 한번 녹음하겠습니다.
음.
그렇게 해가지고 녹음하는 경우도 좀 찜찜한데, 근데 아 저는 뭐 그냥 막 농담하면서 아 뭐 성 대표 어쩌고 막 이러고 있는데 그거를 뒤에서 다 녹음을 했다는 이야기잖아요.
네. 어. 와.
그러면 확 깨는 거 아니겠습니까?
그쵸.
그런데 녹음한 것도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됐느냐? 들통났잖아요.
그쵸. 검찰에 제공까지 하고.
그거 없었으면 지금 송영길 대표는 뭐 룰루랄라 그러면서 막 머리도 휘두르면서 내가 이제 내년에는 뭐 총선 나가가지고 뭐 계양을 가든 어디들 가든 다시 금배지 받는다 그러면서 뭐 윤석열이 어떻고 뭐 한동훈이 어떻고 이랬을 텐데 지금 그 이정근의 그 녹취록으로 인해 가지고 굴비 엮듯이 줄줄이 다.
네. 음. 음. 네네. 음.
근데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정근 불었어요.
그렇죠.
이정근이 불었어요. 다 자백했어요.
음.
강래구라고 감사했지 않았습니까?
네네.
다 불었어요.
그쵸.
그 다음에 박, 박무두구라고 그 보좌가 있었잖아요. 그 사람도 다 불었어요.
어.
심지어 윤관석 의원 뭐 그때 이제 그 불체포 특권 그 체포 동의안 할 때 그냥 그 입에 그냥 침을 갖다가 막 튀기면서 어 뭐 어쩌고 저쩌고 나는 뭐 무, 난 너무 억울한데 뭐 검찰이 독재하느니 어쩌느니 막 이러다가 <laughs> 법원 오니까 재판 가지고 깨갱해가지고 아이 그 제가 그 뭐 돈봉투 어쩌고 저쩌고 하긴 했는데요.
네. 음, 음. 재판 가서 다 불었죠 또. <laughs> 아, 아.
근데 그 돈봉투 돈은 좀 틀린 것 같은데 <laughs> 이게 말이 됩니까?
돈봉투 개수만 지금 다르지 받았다는 건 사실 똑같이.
뭐 돈 액수가 뭐 이, 뭐 육천만 원이 아니고 이천만 원 같은데요.
예. <laughs>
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? 아니 이런 식으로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다 자기를 공격을 갖다가 하니까.
참, 네. 어. 네네.
그러니까 차라리 그 송 대표가 내가 주지도 않았는데 니네들 어떻게 법정에 와가지고 다 뭐 나한테 다 뒤집어 씌우냐.
네네.
아니 나는 몰랐고 니네들끼리 알아서 한 건데 왜 나한테 그러느냐.
어.
이럴 수가 있습니까? 이러면 차라리 아유 그래 뭐 또 딱하다.
딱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. 네.
그런데 이걸 갖다가 한동훈 보고 뭐 어린 놈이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이거는 딱한 게 아니고 추한 거예요.
음. 어. 추하다.
추한 거예요.
아.
그 송추. <laughs> 제가 봤을 때 추한 거예요.
아.
그런데 더 나쁜 건 뭐냐면요.
네네.
송영길 대표는 그 한동훈 장관한테 뭐 우리나라 뭐 민주주의 어쩌고저쩌고 이야기했지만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최소한 이십 년, 삼십 년 후퇴시킨 사람이에요.
네. 음. 송영길이.
왜냐하면 이게 송영길이 한 짓이 무엇입니까?
음.
차라리 그냥 뇌물 받았으면 뭐 그러려니 할 텐데 송영길이 한 건 뭐냐면은 돈으로 자리를 산 거잖아요.
네. 하, 그쵸.
근데 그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?
음, 음.
여당 대표 자리예요. 여당 대표 자리를 매관매직한 거예요.
음.
그러면 이것보다 더 민주주의, 그러니까 옛날에 뭐 오십 년대, 육십 년대는요. 어떻게 했느냐? 그 선거할 때 뭐 막걸리도 먹이고 뭐 고무신도 뭐 사 신기고 그랬대잖아요.
네네.
더 나쁜 거잖아요.
그렇죠.
아니 그거는 그때 옛날에는 오십 년대, 육십 년대에는 우리나라 문맹률이 막 구십 퍼센트 막 그랬단 말이에요.
음.
그러니까 못 배운 뭐 할아버지 할머니들한테 아 이거 일로 오세요.
어.
여기 막걸리 한잔 하고 가세요. 그러면서 그 뭐 모르니까 글도 모르는 분들이니까 이거 요 부분에 여기다가 찍어야 됩니다.
음, 음.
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고무신도 주고 막걸리도 먹이고 그랬던 건데, 그런데 지금 송영길 대표가 전 대표가 돈을 준 사람은 누굽니까?
네.
우리나라의 고명하신 국회의원 날, 국회의원 나리들이에요.
국회의원들이죠. 그렇죠. 네.
진짜로 국회의원들끼리 웃기잖아요. 전 진짜 웃기다고 생각하는데 존경하긴 뭘 존경합니까?
<laughs>
뭐 존경하는 뭐 성제준 의원님, 뭐 존경하는 뭐 어쩌고 저쩌고 송영길 대표님 존경한다라고 하니까 진짜 존경하는 겁니까?
아. <laughs>
그런데 어쨌든 스스로 존경에 맞지 않는 사람들끼리 아, 큰 돈도 아니고 뭐 한 이억 뭐 뭐 그 전청조처럼 뭐 오십일조 이러면 제가 말도 안 해요.
네네. <laughs>
꼴랑 이백만 원씩 받아가지고 뭐 그거 그렇게 해가지고 찍어가지고 그 사람이 어떻게 됐습니까?
네네. 음.
당대표 됐잖아요.
그렇죠.
여당 대표 됐잖아요.
야당 대표 되고.
여당 대표 된 다음에 무슨 짓 했습니까?
음.
그 핵심적인 역할, 돈봉투 이렇게 막 모아가지고 이렇게 나눠주고 했던 가장 핵심적인 역할이 넘버 투가 누구였느냐?
윤관석 의원이었잖아요.
그렇죠.
뭐 시켰습니까?
예.
사무총장 시켰잖아요. 그 다음에 오빠 오빠 하면서 뭐 했던 사람이 누굽니까?
음. 이정근이.
이정근이잖아요.
네.
뭐 시켰습니까? 부총장 시켰잖아요.
가장 주요 요직들의.
그거를 돈으로 진짜 그것보다 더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후지게 만든 게 어디가 있겠는가.
아.
후지다라고 한 게 제가 무슨 뜻인가 봤더니, 그러니까 선진국 반대가 후진국이니까 이 아주 아주 옛날엔요 후지단 말이 없었어요.
음. 네네. 네.
아주 아주 옛날에는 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 뭐 그때는 이제 구, 초등학교를 국민학교라고 했는데, 그래서 제가 저는 국민학교 졸업했단 말이에요.
어. 네네네. 네네. 아, 국민학교라는 말도 진짜 오랜만에 들어보네요. 네. 네네.
제가 국민학교 다닐 때는 후지다란 말이 없었던 것 같아요.
어.
근데 어느 날 후지다란 말이 생겼는데 그 후자가 제가 봤을 때 뒤후자가 아닐까 싶어요.
어.
그러니까 우리나라를 뒤로 싹 끌어내린 사람이 누구냐? 송영길이에요.
하, 송영길.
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저런 이야기 하면 안 돼요.
음. 아.
본인이 한 짓이 있는데, 그 다음에 민주당 당원 제가 계속 이야기하고 다니는데, 송영길 전 대표는 자기가 소, 그 대표였던 정당인 민주당의 당원 제팔십 조를 꼭 보시기 바랍니다.
그러니깐요. 네네. 음.
민주당 당원 팔십 조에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. 부정부패하면 안 된다.
네.
우리 민주당 당원들은 부정부패하면 안 된대요. 근데 뭐가 부정부패냐? 뇌물하고 불법 정치자금 수수가 부정부패의 대표적인 거다라고 예를, 예를 들어놨어요.
네. 정확하게 적혀 있네요. 네.
한번 찾아보세요. 저기 인터넷 들어가면 금방 나와요.
음. 네.
그런데 그런 짓을 한 사람이 당대표까지 하고 그게 매관매직이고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나라 민주주의를 진짜 수십 년 자기가 이제 돌 던지고 화염병 던지고 해가지고 군부 독재 물러났다라고 했는데, 군부 독재에도 이런 이렇게 노골적으로 매관매직하지는 않았을 거예요.
네. 아, 군부 독재 때보다도 오히려.
저는 더 나쁘다고 생각을 해요.
음.
그러니까 제발 좀 자숙하기 바라고요. 그 다음에 무슨 출판기념 무슨 출판기념
네. <laughs> 아니 근데 그 출판 기념회에 이준석이도 갔더라고요.
그 저는 출판 기념회라고 하면 하다못해 뭐 이만한 책이라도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.
네. 어. 어, 그렇죠.
종이가 너무 아까워.
<laughs> 또 두껍더라고요, 책이 하필이면.
종이가 너무 아깝고, 그 다음에 이제 저도 이제 제 친구들 중에 국회의원 되는 친구들도 있고 뭐 그러니까 이제 출판 기념회 같은데 그 가끔 간단 말이에요.
네. 네네. 어.
그러면 이제 가면은 이제 책 받잖아요.
네네.
근데 뭐 그거 읽어볼 만한 시간이 뭐 있겠습니까?
딱히 없죠. 네네.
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옛날에 받은 책들 이렇게 또 이사가고 그러면 다 이제 정리해야 되잖아요.
음음. 네네.
환경오염이에요.
<laughs>
이거는 하지 마세요. 그 다음에 아 저는 검찰한테 아 저런 사람 안 잡아가고 지금 뭐 하고 있는 겁니까?
아. 어, 그러니깐요.
아니 저런 사람 출판기념회 못하도록 빨리 좀 잡아가지.
음음. 어.
왜냐하면 윤관석 의원 벌써 재판 막 진행되고 있어요.
그쵸.
공판준비기일 다 끝나가지고 지금 재판 막 진행되고 있다고요.
음음.
그러고 있는데 송영길 대표는 뭐, 뭐 하느라고 아직까지도 소환도 안 하고 뭐, 뭐 하느라고 아직까지도 구속영장도 안 그 청구하고 그 빨리 그 구속기소하는 게 저는 필요하다.
음.
아니 그래야지 지금 아 스트레스 받지 않습니까?
네네.
뭐 뭐야 무슨 뭐, 뭐 조추송인가 뭐 그렇게 하면서 그렇게 그 중에 두 명은 거의 완전한 범죄자나 똑같다고 생각을 하는데 뭐 추미애 장관은 어떨지 잘 모르겠지만 그런 사람들이 뭐 내년에 총선 나온다니 만-, 만다니 이런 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.
<laughs> 네네. 그러니까요. 네. 네네. 어.
저런 사람들이 출마하는 것 자체가 당선될지 여부는 모르겠지만 대한민국이라고 한 나라를 후지게 만드는 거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최고위 공직자를 했던 사람들이 뇌물 받고 불법 정치자금 받고 직권남용하고 막 그랬는데 그런 사람들이 반성하기는커녕 나와가지고 뭐 자기가 뭐 잘못했느냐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면서 출마한다는 것 자체가 그 나라의 수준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음. 음. 네. 아, 그러니까요.
저는 제발 빨리빨리 좀 진행했으면 좋겠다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.
네. 오늘 그래서 변호사님 말씀 들어보니까 우리 송영길 전 대표가 별명이 하나 더 붙은 것 같습니다. 송트남에 이어가지고 송추남, 네, 송추라고 또 정리를 해주셨고, 아까 이제 또 이준석이랑 송영길 만났다라고 하니까 어떤 분이 똥은 똥끼리 만난다 이렇게 또 얘기해 주셨고, 한 명은 베트남으로 가고 한 명은 뭐 또 대전으로 <laughs> 간다 이런 얘기도 해주셨는데, 네, 참 비슷한 인간들끼리 모여서. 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추미애랑 조금 뭐 이런 사람들이 나와주면은 더 저희한테는 뭐 좋을 것 같은데요. 그렇지 않나요?
저는 안 좋다고 생각을 해요.
아, 오히려.
왜냐하면 그러, 아니 계산을 할 게 따로 있지.
네네. 아.
계산을 할 게 따로 있지.
네.
그 다음에 만약에 그렇게 해서 뭐 지금 여권이나 보수층이나 이런데 표가 도움이 될 수 있겠죠.
음. 네네.
그런 표가 저는 상한 표라고 생각을 해요. 뭐 이제 그, 그것 때문에, 근데 제가 봤을 때 그것 때문에 뭐 민주당 찍을 사람이 그 국민의힘으로 돌아올까?
상한표다. 음. 음. 음.
일단은 그것도 그렇고요.
그렇죠.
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좌고우면하는 게 아니고 엄정한 법 집행을 원칙적으로 정정당당하게 하는 모습을 우리나라 국민들이 기대하는 게 훨씬 더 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음. 음. 그렇죠. 그게 선진국의 모습이죠.
네. 네.
사실 뭐 아까 변호사님 표현해 주신 것처럼 두 사람은 사실상 범죄자라고 봐도 지금 무방할 정도인데 이런 사람들이 또 총선 나오겠다고 설치는 것 자체가 대한민국 후진국으로 만들지 않나 싶습니다.